네. 그러면 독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토론란에 어, 제가 어제 그 늦게 개설을 한 바람에 에, 아마 이 못 오실 것 같고 원장님이 어, 아, 김상일 교수님이 들어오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어, 공 원장님, 유 대표님, 김상일 교수님, 그리고 저 이렇게 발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제가 그 이번 주에 그 시간이 없는 거를 어찌 아, 아시고 요렇게 우리 그 제가 가까이 지내시는 우리 목사님이 시집을 보내주셨어요. 어, 우리 허동보 목사님이라고 어, 가까이 지내시는 목사님 가정인데 어, 그와 함께라면이란 책이고, 이 목사님이 교회 사역을 하시면서 어, 출판사도 같이 하시는 어, 그런 분이십니다.
잠깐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공 원장님 발표 중이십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 이분이 이제 그 프롤로그에서 이 시집을 통해 저와 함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많은 위로와 용기 그리고 희망과 애통함이 전달되기를 소망합니다 하고 이제 이렇게 적어놨고요. 우리 이 댁하고는 가까이 지낸 지는 벌써 한 십 년, 십 년 좀 넘었는데 이것, 이것도 이제 결국 페이스북 통해서 만난 분들인데 지금까지 이제 오프라인 모임도 하고 지금 계속 같이 지내고 있는 그런 가정입니다.
음. 음. 음.
그, 이 책은 특별히 이제 그 목사님이시기도 하고 하니까 창세기를 기본 모티브로 해서 그 창세기에 나오는 그런 그 창조라든지 에덴 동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시로 표현한 그런 간단한 시집인데요.
음. 음.
어, 이번 주에 저도 좀 바쁘고 힘들고 이래서 특별히 뭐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없었는데 때마침 도착했더니 여기에 도착해 있어서 어, 요거를 가볍게 그냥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시도 심오한 시는 한참 어, 생각하게 만들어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어, 또 늘 그 접하는 어, 창세기 관련 기사니까 또 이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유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읽은 거는 그 일상을 심플하게라는 예, 그런 책인데 그 일종의 미니멀 라이프 관련된 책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마스노 스미오라고 하는 스님이세요. 예, 근데 이분이 하신 걸 가지고 처음에는 미니멀 라이프 관련된 책을 너무 많이 봐서 그냥 야, 또 뭐 비슷한 거 아닌가. 사실 목차 볼 때까지는 어, 좀 다르다는 생각을 별로 못했어요. 예, 근데 실제 내용을 이제 좀 보다 보니까 어, 좀 풍이 다르더라고요. 이분은 그 한 가지 한 가지 작은 사실을 서술하기는 해요. 예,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안에 보면 일부러 불편함을 택한다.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없는지 생각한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음, 뭐 다른 거랑 크게 다를 거 없겠네. 근데 어, 이거 한 건 한 건을 가지고 이분은 어, 삶에서의 어, 본인의 깨달음이 있잖아요. 그거를 그 어, 마지막에 글의 마지막에다가 요 한, 한 페이지마다 한 가지씩 딱딱 이렇게 짚어주는 그런 식으로 내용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책이 어, 가볍게 편하게 읽을 수 있으면서도 어, 내용이 이렇게 좀 얻을 수 있는 게 많았던 예, 그런 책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원래 이분은 이제 어, 오십삼 년생이시고, 예, 그래가지고 보면 약간 책들이 그런 쪽으로 이렇게 좀 많으세요. 그래서 어, 좀 저런 그 무소유 요런 거랑 좀 뉘앙스가 좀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제 경우는 또 제 나름대로 좀 읽는 게 있어가지고 그 중에 몇 가지만 찝어서 예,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이제 그 하는 건 먼저 약간은 맥락을 알, 알아야 되는 게, 이분이 스님이지만 그 사업으로 <laughs> 하는 게 그 굉장히 있는 분들 그 선 정원 있잖아요. 정원 꾸미는 거. 그 선 스타일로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그 그걸 꾸며주는 그 일을 이제 함께, 함께 하고 계시니까 그 내용들이 좀 아내가 함께 있어요.
손을 꾸며.
예, 그래서 어, 그 중에서 진정한 이제 풍요로움은 물질적인 것에 있지 않고 마음의 풍요로움에 있다. 요렇게 이제 그 표현된 부분을 제가 볼 때는 물질적인 거는 눈에 보이는 거에 지-, 이렇게 집착이 되니까 어, 나머지 뒷부분에 있는 것들을 자꾸 놓치잖아요. 안 보이는 부분, 힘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공간이라든가 관계라든가 이런 걸 놓치는 거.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쪽으로 이해를 했어요. 그냥, 어, 물질적인 거 따로, 마음의 풍요로움 따로가 아니라 전체 풍요로움 가운데 드러나 있는 부분만이 이제 물질적인 거다. 저는 그렇게 봤기 때문에 그래서 어, 딴 데서는 잘 안 쓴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어, 제 구절은 뭐냐면 이 책에 있는 구절은 아닌데 다들 무소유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전소유라는 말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하게 모든 걸 다 소유하는 거, 놓치는 거 없이. 예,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보이지 않는 모든 것까지 하는 게 마음의 풍요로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간소하게 살아가는 이유를 어, 아까 이야기했던 그쪽, 예, 볼 수 있는 것을 그것에만 집착하면 그 외의 것을 놓친다. 그리고 이제 실제 구체적으로 하나씩 들어가서 하는 거 몇 개만 예를 들면, 한 가지 용도가 닿으면 다른 용도로 활용해 보기 해가지고 거기서는 이제 맷돌이라든가 이런 거 돌 이야기가 나오는데, 근데 이거는 프로그래머들한테 어, 너무 당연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예, 해킹이 그런 거예요. 원래 목적을 위해서 누군가 만들었더라도 그건 그 사람 입장이고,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거를 얼마든지 다른 용도로 또 쓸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해킹하고 통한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하나 공감이 갔던 게 음식을 먹을 때 우리가 먹고 있는 건 대부분은 머리로 먹고 있는 거다. 어, 혀끝의 감각과 어, 머리로 먹고 있는 건데, 실제는 먹고 있으면 몸이 그거에 대해서 반응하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거기까지 잘 안 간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몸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이게 이제 어, 제대로 먹는 방법이다. 그리고 우리는 있는 거가 필요하면 그거를 꼭 가져야 양이 찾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는데, 사소한 것을 적절히 참아내는 것에서 오히려 삶이나 사고의 폭이 넓어진다. 이런 부분, 오늘 어제가 아니다. 이런, 지금 요거 있는 건 타이틀들이 아니에요. 그 글의 타이틀 말고 글의 끝부분 있잖아요. 끝부분에 이분이 한 분, 한마디씩 덧붙여 놓은 이야기들, 예, 그런 쪽입니다. 그리고 또 저기 했던 게 바깥에 청소하는 걸 되게 강조하시는데, 그 청소하고 정리하는 거는 동시에 사람은 자기 내면에서 그게 동시에 일어난다. 그러니까 바깥을 청소하면 속이 한, 동시에 청소가 되는데, 사람들은 바깥을 청소하면 그냥 어, 바깥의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실제는 이게 동시에 일어난다. 어, 눈에 보이는 데서 치우면 머릿속에서도 치워진다. 고, 약간은 느끼잖아요, 우리가. 예, 그런 부분. 그리고 어, 건강에 대해서 어떤 게 건강식품이고 뭐가 좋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오히려 그게 건강을 해칠 때가 많고, 몸에 나쁜 것을 배제하면, 어, 그리고 검증되지 않은 걸 배제하면 저절로 건강이 가까워진다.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표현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와닿던 게, 어, 물건들에 대한 거를 그냥 쓰고 쓰는 거 용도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나한테 인연이 있어서 그 물건이 다가온 거기 때문에 그 물건을 아끼고 소중하게 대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 예, 그래서, 어, 몇십 년 된, 몇십 년 된 거, 어, 곁에 있으면 좋지 않냐. 어, 요, 약간 그런 느낌? 예, 그런 식으로 예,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젓가락, 이 대젓가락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게 한 지금 이천 년에, 이천 년, 이천일 년 그때 한 거기 때문에 지금 한 이십일 년 된 젓가락이 있어요. 나무 젓가락. 근데 오늘 아침에도 그 식탁, 그 젓가락 썼거든요. 그리고 이제 옷도, 옷도 그 집에서 걸치는 거, 요거, 요거 이제 늘상 제가 자주 걸치고 있잖아요. 근데 요게, 어, 지금 이십이 년 된 거거든요. 옷이. 예, 그래서 양재역, 지하철역 거기 중간에서 이렇게 오천 원 주고 샀던 건데, 근데 이제, 어, 굉장히 편해요, 옷이. 그리고 안 낡아요. 저게 그 세탁을 해도 그게 이제 좋아가지고 그런데, 예, 근데, 어, 그 생각하면서 저 책을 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의미 있는 단어들이 많이 나온대요. 시작을 미니멀 라이프로 하시더니 전소유라고 말씀하시고, 참 저도 인상 깊은 몸에 나쁜 것을 제거하면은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게 좀 비움 같은 것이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까. 젓가락이나 이 자켓을 이십 년씩 이렇게 쓰시는 거 보면은 대표님도 잘 안 보이시는 거 아닌가. <laughs> 좀 new, new mode, <laughs> new style을 좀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예, 하여튼 여러 가지로 도, 어, 도움되는 말씀 감사합니다.
제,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 예, 그 물, 그것이 나를 버리지 않았는데 내가 먼저 버릴 수는 없다.
어.
<laughs> 약간 그거거든요. <laughs>
<laughs> 너무 <laughs> 오늘 아침에는 얻는 게 많습니다. <laughs> 김상일교수님, 어, 뭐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예, 저는 저번 주 무지무지하게 바빠가지고요. 책을 한 권도 못 읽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예, 사실은 이제 어제 학교에 올 때도 새벽 세 시에 눈길을 차를 타고 오다 보니까, 어, 새벽 세 시에 이제 도착할 정도로 어, 그렇게 됐고, 뭐, 저기, 또 다니는 회사가 있거든요. 회사에서도 바빴고, 그 다음에 어디 또 해주는 뭐가 있는데 거기도 바쁘다 보니까 이번 주는 책을 다 못 읽었습니다. 에, 아까 그리고 유영진 대표가 말한 물건 오래 쓰는 거는 저도 그 오래 써가지고 주변에서 저 때문에 그 경제가 안 돌아간다 그렇게 말씀할 정도로 어, 한번 쓰면 진짜 이게 뭐 떨어지거나 닳아질 때까지 쓰다 보니까 그걸 뭐 새로 사고 싶다든지 그런 건 없어요. 그 그냥 그 옷이 새, 그 옷이나 새 옷이나 그 마찬가지고 오히려 새 옷을 입으면 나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항상 옛 거 쓰고 그 다음에 식사도 뭐 이것저것 뭐 가려 먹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보이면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 그러니까 왜 막 먹냐고 그렇게 나보고 이 얘기를 하는데 아, 있으니까 먹는다. 그렇게 이 얘기를 할 정도로 아무거나 다 좋아합니다. 제가 할 얘기는 이 정도뿐이 없을 것 같네요. <laughs>
그 제가 지금 다니는 교회에서 어, 흔하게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항상 이렇게 귀에 들어오는 게 있는데, 있으면 먹고 없으면 금식하고 죽으면 순교 아니냐 <laughs> 하는 이야기거든요. <laughs> 저도 보이면 먹습니다. <laughs>
이 자연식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laughs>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있으니까 먹는다. <laughs> 그게 어, 자연 상태 그대로 활용하는 거 아닐까. 어, 아니 얼마나 안 썼으면 경제가 안 돌아가게 <laughs> 하십니까? <laughs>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laughs> 강규남 대표님 부탁합니다.
네, 아까 유영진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미니멈 라이프라는 게 저 역시도 의상을 잘 사질 않아요. 그래, 과거에 입었던 옷을 리필해서 잘 입는 편이고 또 딸이 주는 옷들 주로 입지 제가 사는 경우가 없는데, 어, 근데 이제 남한테 뭐를 선물을 한다다, 한다든지 할 때는 이제 그런 건 안 아까운데, 제가 뭐 의상을 산다든지 저한테 뭐 사는 거는 어, 굉장히 저도 절약하고 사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그러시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제가 소개할 거는 그 열정 멘토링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그, 그 하고 있는 이 장소는 저희 친정 엄마 댁이에요. 어저께 어쨌든 폭설로 집에서 차를 갖고 오다 차를 가지고 못하고 옆길에다 세워놓고 걸어서 지하철을 타고 오는데도 한 두 시간 넘게 걸어서 지하철을 타고 오면서 많이 고생을 하면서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서 서울에 사는 사람이 처음으로 부러웠어요. <laughs> 그전에는 서울에 살다가 이렇게 용인으로 왔는데 너무 용인이 사는 데가 너무 좋아서 아, 항상 아, 난 너무 이 공기 좋은 곳에 사는 게 너무 행복하다 그랬는데 그저께 처음으로 '아, 서울에서 살아야 되나 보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네, 지금 이 열정의 멘토링이라는 책의 저자는 강규남 전데요. 아, 아, 저도 이번 주에 뭐 저기 이 책을 사실 그, 그 어느 송년회에다가 책을 스폰한다고 해서 본사에 가서 책을 갖고 오는 가운데서 습기가 차가지고 제 책에 막 이렇게 막 곰팡이도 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책을 읽어보자 그러고 책을 한번 어, 이번 주에 처음부터 어느 정도 끝까지 읽었는데 뭐 어저께 갖고 올 수는 없고 마치 엄마네 집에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스치면서 책을 했는데 이 책은 삼십 대 여성들, 제가 딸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부모님은 옳은, 정말 옳은 그런 에너지의 말을 기분 나쁘게 전달하는 게 부모들의 그 스킬이거든요. 어, 근데 그걸 말이 아닌 글로 써가지고 딸에게 전달을 한다면 조금 낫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썼던 책입니다. 그래서 삼십 대에 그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 에너지들 중에서 그 여, 어, 그 제가 했던 게 보니까 그 여덟 차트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그 비전 에너지, 끈기 에너지, 그 다음에 필링 에너지, 긍정, 성공 에너지, 열정 에너지, 행복의 행동 에너지. 왜냐하면 우리가 아는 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 아는 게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뜻에서 이제 일곱 번째 행복 에너지, 아, 행동 에너지로 썼고요. 마지막에 행복 에너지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뭐든지 삶을, 에, 어떤 걸 선택을 하든 우리의 삶은 행복하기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게 성공이든 나눔이든 봉사든 아니면 이렇게 미니엄, 에, 미니멈 라이프를 하는 것도 각자의 선택이에요. 내가 그걸 행복해서 하는 분은 하는 거고, 물건을 사서 자기가 치장을 하고 그게 행복하면 그분은 그걸 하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니멈으로 사는 사람 꼭 옳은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기가 각자가 행복하면 어, 그 행복한 일을 하는 거는 각자의 선택이고 그 선택은 자기의 미래를 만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방에 계시는 우리 진재근 선생님, <laughs> 폭설로 많이 힘들지는 않았나라는 생각으로 걱정이 됩니다. 대신 그 폭설로 걱정하는 사람은 꼰대고요. 어, 폭설이나 하, 저, 눈을 보면서 너무 아름답다.
<laughs>
저희 딸은 문자로 어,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 그래서 너는 청춘이다 아직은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두 가지를 잘 접목하는 그런 멋진 어른이 되기를 바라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난번에는 어, 한, 한 달쯤 된 걸로 압니다만 열정으로 유혹하라를 이렇게 추천하셨는데 오늘 또 비슷하니 열정 멘토링 그래서 지난
네. 네, 네. 아, 내용은 보니까 내용들은 어, 그때 그거는 오래전에 박근혜 대통령 그, 그 취임 바로 직전에 어느 출판사에서 써달라고 부탁을 해서 썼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이 년 전에 쓴 건데 그 내용의 내용이 많이 같이 그 들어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보다는 얘는 조금 더, 어, 조금 더 압축되어 있던 것 같고요. 네네.
네.
<laughs> 네.
아니, 너무 좋은 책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그 이 키워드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비전 에너지, 뭐 행동 에너지, 행복 에너지. 행복 에너지 같은 건 저기 출판사 이름도 제가 본 것 같은데요. <laughs> 예.
맞아. 그, 그 출판사 사장이 그 행복에너지 출판사 그 친구가 책을, 남의 책을 많이 잘 써주는 친구의, 어, 그, 그런 출판사예요. 그래서 행복에너지라는 책은, 아니, 열정 멘토링이 행복에너지라는 출판사에서 출간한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네.
네.
<laughs> 네네.
특히 에, 의미 있게 받아들인 것은 아는 걸 실천하지 않으면 아는 거 아니다라고. <laughs> 참 저 책을 많이 보긴 하는데 실천을 잘 안 하는데 경종을 울리는 <laughs> 말씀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어, 저도 어, 한, 소개하겠습니다. 어, 공유를 먼저 하고, 저는 이제 아무도 펼쳐보지 않는 책이라고 김미월 작가가 쓴 책이에요. 어, 책 표지는 이렇습니다. 근데 어, 이분이 강릉 출신이에요. 지금 서른일곱 살 아주 젊은 작가죠. 어, 근데 어, 이 아무도 펼쳐보지 않는 책이라고 책 제목을 정해서 이렇게 출판해 주세요 하고 어, 저기 출판사에 얘기하니까 이름은 안 팔려요 하고 이제 얘기를 하-, 했어요. 그런데도 어, 고집을 부려가지고 이 제목을 했답니다. 어, 근데 이제 신예 작가답게 어, 고집을 부려서 책 제목을 해가지고 여기에 아홉 편의 단편 소설이 들었어요. 근데 이 책을 접하게 된 것은 어, 인천을 배경으로 한 소설을 마을 공동체에서 읽고 현장 탐방을 하는데, 어, 이 중국어 수업이라고 하는 것을 소개를 받았어요.
근데 이 중국어 수업이 예, 이 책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인천을 배경으로 하는 작품으로 어, 이걸 이제 저희 마을 공동체에서 읽으려고 제가 먼저 책을 구입하고 했습니다. 근데 이 중국어 수업에는 비정규직 한국어 강사인 수가 아, 이 서울과 인천을 늘 오가는 전철 안에서 어, 만나는 노인과의 얘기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시간 같은 객차에 타는 어린 학교 남매가 중국어를 배우면서 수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데, 이때 노인이 그 어린애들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어린애 그 엄마가 또 대화에 참여하고, 그러면서 수의 제자인 어, 이주 노동자 수원과 이렇게 만나는 그런 내용으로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 수영이 어, 비정규 어, 아니다 불법 체류 노동자로 해가지고 어, 이 체포가 돼요. 그러니까 어, 이 수영이 이제 한국에 와서 어, 이 자기 한국어를 배우는 학원에 등록하면 어, 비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비자를 받아서 이제 한국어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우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학원에는 안 오고 이 저기 이 뭐야 알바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어, 또 그 뭐야 아, 이 여권을 이제 준 입장에서는 그걸 또 이제 사후 관리하는 측면에서 잘 공부를 하느냐 그렇게 이제 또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수 입장에서 이제 수엉에 대해서 어, 이 잘 안 나오니까 어, 그, 이, 그렇게 이제 보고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랬더니 에, 그 수엉이 어, 누구냐 하면은 이 저기 이 열차에서 만나는 노인의 며느리였던 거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으로 이제 얽혀서 어, 저기 된, 어, 이 소설을 썼는데, 그 소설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과 인천을 오가는, 그러니까 인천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그 이게 이제 추천을 어, 했던 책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책에 에, 나오는 내용들이 이제 제목에 있는 아무도 펼쳐보지 않는 책 이만 구천이백분의 일. 이만 구천이백은 인생을 어, 팔십 세 수완으로 봤을 때 삼백육십오 일로 곱하면 이만 구천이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만 구천이백분의 일 그러면 오늘 하루를 얘기하는 거예요. 또 현기증, 중국어 수업, 어, 그 다음에 모자 속의 비둘기, 안부를 묻다, 정전의 시간, 수친불명, 프라자 호텔, 이렇게 아홉 편의 단편 소설이 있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금 이제 요약해서 이렇게 올렸고, 이제 김미월 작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굉장히 젊은, 어, 작가고, 어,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 글이, 예, 한강이 노벨 문학상 받는 것처럼 젊은 사람들이, 예, 이 작가로서 왕성한 활동을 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이 단편 소설이니까 짧고 불과 저기 중국어 수업 같으면, 어, 삼십여 페이지니까, 어, 쉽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이거든요. 한번 보셔도, 어, 이 뭐야 불법 체류자들 얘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어떤 사회를 소개하는 그런 걸로 이해가 됩니다. 예, 오늘 이 분 남았는데요. 공 원장님 외국 다녀오시면서 여러 가지로 봉사를 많이 하셨는데 클로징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사 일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 만나고 또 그분들과 교제하고 참 좋았고요. 무엇보다도 칠 년 전부터 그쪽에서 시작을 했는데 아이들이 커가면서 변화돼가는 모습, 어, 그래서 자기 역할들을 감당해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 결국 사람을 키우는 일, 어, 그 일을 집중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왔고요. 그리고, 어, 우리 장모님이 이제 소천하셔서, 어, 다녀오자마자 그날 울산을 내려가서 이틀 동안, 어, 모시고 이렇게 왔는데요. 그 가운데서 제일 좋았던 게 딴 것보다 보내드리는 마음은 아쉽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서 형제 간에, 어, 더 화목할 수 있고 더 이게 뭉칠 수 있었다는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를 하고요. 그동안은 각자의 생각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가 이렇게 화합하지 못하고 조금 힘든 부분들이 사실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그 장인어른, 장모님 이제 소천하시면서 특히 이제 우리가 맏이인데, 어, 누나를 또 중심으로 또 우리 맏이 아들, 우리 처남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또 같이 가족이 똘똘 뭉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좋았고요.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 해 주셔서 무사히, 어, 장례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어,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어, 제가 살아갈 때에 어, 지속적으로 해야 될 일, 그것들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또 처갓집에는 남아 계시는 장인어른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뵙고 장모님한테 잘 못해드린 것, 부족한 것, 느낀 것, 어, 조금 더 하기로 마음 다짐하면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눈이 많이 왔는데요. 하여튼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행복한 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기 공원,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공원장님,
예.
네.
끝나고 가지 말고 잠깐만 계세요. <laughs>
네, 네.
<laughs> 예.
네.
그러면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아니,
예.
네. 공원장님 정말 미안해요. 왜냐하면은 그 문수정이라는 친구가 문자가 와서 어, 원장님 전화번호를 알려달라 그랬는데 제가 어 그냥 깜빡 그냥 번호를 그냥 알려드렸어요. 괜찮을까 몰라.
아, 잘하셨어요.
왜 그러냐? 괜찮을, 네,
잘하셨고, 그분 어제 저하고 한 이삼십 분 통화를 했는데요. 피-, 필요해서 제가 해드렸어요.
네. 어,
어, 그런 분들은 저한테, 저기 제가 치료를 만약에 못 해드리는 한이 있어도 그런 분들은 저한테 연결해 주시면 너무 좋아요.
음.
왜냐하면, 그렇게, 그 치아, 예, 치아뿐만 아니라 치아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분은, 어, 좀 안 좋은 어떤 그런 상황이 있어서 그런 분들 일반 치과 가거나 아무렇지 않게 확인 안 하고 잘못했다가는 큰일 나거든요.
이거 이, 이 때문에 전화 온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전공이 어차피 치과 의사지만 제가 의학 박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의학, 의과 쪽 일반적으로 몸
음.